최고의 사기꾼 드라마 순위 십 위 더 캐치. 유명 사기꾼을 잡으려던 사설 탐정이 오히려 그와 사랑에 빠지며 벌어지는 로맨스 미스터리. 구 위 베터 콜 사울. 브레이킹 배드의 프리퀄로 돈을 쫓던 소심한 변호사가 교활한 사기꾼 변호사로 변해가는 과정을 그립니다. 팔 위 라이투미. 미세 표정 분석으로 거짓말을 간파하는 천재 심리학자가 사건을 해결하는 심리 스릴러. 칠 위 허슬. 영국 최고의 사기꾼 팀이 부패한 부자들을 속이는 정교하고 세련된 범죄 드라마. 육 위 스니키 피트. 교도소 동기 행세를 하며 마피아를 피하려던 사기꾼이 예상치 못한 새 가족에게 얽히게 되는 이야기. 오 위 번 노티스. 정체를 알 수 없는 세력에게 버림받은 전직 스파이가 자신의 기술을 활용해 사람들을 돕는 액션 드라마. 사 위 임포스터스. 여러 명의 피해자를 만들어 잠적하는 신비로운 사기꾼 여인을 쫓는 추적 스릴러. 삼 위 레버리지. 정의를 위해 뭉친 현대판 의적 사기꾼 팀이 부유한 악당들에게 한방 먹이는 통쾌한 활극. 이 위 멘탈리스트. 뛰어난 관찰력으로 범죄 해결을 돕는 전직 사이킥 사기꾼의 두뇌 게임. 일 위 화이트 칼라. 매력적인 천재 사기꾼이 에프비아이 요원과 손잡고 다른 화이트 칼라 범죄자들을 잡는 이야기.